백칠십 페이지 삼십육 번입니다. 이차함수가 있는데 막 그림이 이상하게 생겼어. 근데 개념이 있어. 관련 개념으로 접근하면 문제가 그림이 막 이따위로 생겨도 이렇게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 이 개념이 안 돼 있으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건 또 뭐야? 풀기 싫게 생겨서 막, 막 이 대 일도 있고 막 이래서 포기하게 되는 거야. 알겠지? 개념 뭐죠? 그래프 문제죠? 그래프 문제? 그래프 문제는 좌표로 푸는 겁니다. 좌표를 잡아서 푸는 거야. 자, 여기 좌표 한번 잡아봅시다. 뭐를 잡아볼까? 나는 B를 잡고 싶어. A를 잡고 싶은 사람 있어 혹시? A를 잡아도 돼. 되는데 별로 추천 안 해. 왜? 음수야, 음수. 음수라서 식이 복잡하게 될 거야. 그래서 여기 양수를 잡자. 그래서 여기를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 A라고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컴마 알파 제곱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해되죠? 요 함수를 지나니까. 따라왔어? 된 거지? 근데 C의 좌표도 어차피 X좌표는 알파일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알파의 제곱이겠지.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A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알파일 거야. 맞지? 왼쪽에 있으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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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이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라는 거를 수학책에서 뭐라고 얘기해놨냐면 대칭성이라고 얘기해놨습니다. 이차함수 포물선은 대칭성을 띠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요, 요만큼 간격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y좌표는 어차피 똑같겠죠? 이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에 대한 얘기가 있는 겁니다. 따라왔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식을 세워줍시다. 에이비 대 비씨는 이 대 일. 이렇게 하면은 이비씨가 되고 이렇게 하면은 에이비가 되죠. 여기다 이제 식만 넣으면 되는 거야. 비씨가 뭐가 되겠어? 여기서 여기 뺀 거 아니겠어? 그래서 삼, 삼분의 사 알파 제곱 이렇게 되고, 근데 거기에 두 배가 돼 있어야 되죠. 그 다음 에이비는 뭡니까? 이 알파 아닙니까? 이 알파. 그럼 이랑 이랑 없애버려. 삼 곱하고 왼쪽으로 넘길까? 그럼 사 알파 제곱에 마이너스 삼 알파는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뭐, 뭐 묶어낼까? 사 알파 묶어낼까? 사 알파 묶어내면은 뭐가 됩니까? 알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는 영 이렇게. 그래서 알파는 영이거나 또는 사분의 삼인데 알파는 영은 아닐 거잖아, 지금 그림에 봤을 때. 사분의 삼이겠죠? 어, 근데 아직 안 끝났어. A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어. 맞지? 마지막까지. 이 번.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알파 컴마 알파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래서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컴마 얘를 제곱하면 되니까 십육분의 구가 되는 겁니다.